드디어 물이 잡혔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차장입니다. 드디어 새로운 어항에 물이 잡혔습니다. 정말 오래 걸렸네요. 박테리아제 없이 물을 잡아봤거든요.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오늘 그 내용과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물을 잡는 기간 동안 테트라 six in one을 사용했고 아질산, 질산염의 색상 변화를 공유해드립니다. 물이 잡힌 것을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아질산 수치를 측정하는 것이죠. 대부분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물이 잡혔다는 것은 간단히 말해 여과 사이클이 잡혔다, 여과 박테리아가 잘 자리 잡았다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저의 피셜입니다. 보다 이해하기 쉽지 않나요? 여과 사이클 이미지는 워낙 많고 지겹도록 보셨을 것이라 믿습니다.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런 과정이죠. 암모니아가 질산염이 될 때까지 필요한 여과 박테리아가 여과기에 잘 자리 잡았을 때 물이 잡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이 깨끗해진 것은 아닙니다. 물은 수돗물이 더 깨끗하며 우린 염소를 제거하고 사용하죠. 아, 중요한 것은 질산염은 현재 여과기로도 없앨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수를 해주는 것이죠. 여과기를 달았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질산염을 제거하기 위해 식물을 사용하기도 하겠지만 그건 고수분들에게 맡기고요. 저희는 간단히 환수를 해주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수조의 환경부터 알려드립니다. 특별히 별건 없습니다. 실험 수조에서 키우던 구피를 잡히는 대로 넣어줬고요. 물론 온도맞댐, 물맞댐 해주었습니다. 물이 잡힌 것을 확인하는 데 테트라 테스트 six in one을 사용했습니다. 아질산염과 질산염의 수치를 지속적으로 측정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는 날짜별로 테스트지의 색상을 찍은 것입니다. 보다 보기 편하게 해드릴게요. 조도에 따라 색상 톤이 다르긴 한데 알아보기 불편하진 않으실 겁니다. 불규칙적으로 측정을 해주었고요. 굳이 아질산 수치가 높을 때는 자주 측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물이 잡혀갈 때 더 많이 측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초기에는 깨끗합니다. 당연하겠죠? 물고기들이 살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러다 약 이 주 후부터 급격히 아질산과 질산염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약 이 주간 높은 수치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아질산 수치가 점점 떨어지네요. 그리고 물이 잡혔습니다. 물생활은 기다림이라고 했었나요? 박테리아제 없이 물 잡는데 약 한 달가량 걸렸습니다. 물잡이 환경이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알려드린 정보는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화팽이들을 수조에 넣었네요. 그럼 모두 폭번하시기 바랍니다. 마차장이었습니다.